이번 시간에 봉할 봉자입니다. 봉하다라는 뜻입니다. 어디 위치에 관직에 앉히다 이런 뜻이겠죠. 영토규입니다. 또는 상토규. 흑토가 두 개니까요. 한 쌍을 이루고 있죠. 상토규. 흙이 많아지니까 영토를 이루게 되겠죠. 영토규. 홀규는 뭡니까? 영토를 줄 때는 홀도 같이 주죠. 아침에 백관들이, 문무백관들이 모여서 손에 쥐고 있는 게 홀이죠. 영토를 다 하사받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영토를 법규에 따라서 봉한다. 봉할 봉입니다. 영토를 마디마디 법규에 따라서 임금이 신하에게 준다. 그래서 봉할 봉자가 되겠습니다. 봉인하다. 영토를 마디마디 법규에 따라서 준다는 거죠. 임금이 신하에게 영토를 준다. 봉할봉이다. 그래서 봉할봉자가 되겠습니다.